2024 시즌 인기 있었던 콘텐츠들은 25년도에도 꾸준히 유지하고 싶은데 어떠신가요?
게릴라 인터뷰와 같은 콘텐츠들은 내년에도 진행하시죠.
게릴라 인터뷰에 릴레이 요소를 넣으면 어떨까요?
좋네요. 게릴레이 인터뷰로 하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개막전 그린 인터뷰 진행하면서 함께 켈피TV 콘텐츠 촬영도 찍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게릴라 인터뷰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찍어볼까요?
그때 논해드렸던 게릴레이 인터뷰로 한번 진행해보시죠.
안녕하세요. KLPGA 박보겸입니다.
시즌 우승자시잖아요.
예예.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첫 번째 대회 전 컨디션.
몸에 알이 많이 밴 상태고 <laughs> 근육통이 좀 있는 상태인데 시간 지나면 또 괜찮아지니까요. 오랜만에 해서 <laughs> 좀 근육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스윙하시는 데 문제 없으시죠?
네네네, 그럼요. 코스 컨디션이 워낙 너무 좋아서 저도 컨디션 잘 맞춰서 잘 해야죠.
그러면 이번 대회 각오는 좀
한국에서 이제 또 새로 시작하잖아요. 잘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또 빨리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잘 맞춰지는 것 같아서 또 나머지 연습하면서 좀 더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승부처가 될 만한 홀
홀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6번 홀부터는 좀 오히려 쉬워지는 분위기여서 좀 초반에 타수를 많이 안 잃어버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현조, 전예성 올 시즌 가장 기대되는 선수로 박보겸 선수 뽑았습니다.
우와, 감동이네요.
전예성 프로.
<laughs> 그 친구들이 저를 이렇게 뽑아주었다니 참 기분이 좋네요.
즐겨하시는 취미 같은 거 있어요?
저는 영화 보는 걸 정말 굉장히 좋아해요. 영화를 혼자도 보러 많이 가고
내 인생 영화 뭐예요?
인생 영화는 맘마미아고요. 정말 10번 넘게 봤고 인생 드라마는 그해 우리는 최우식 배우님 나오는데 너무 좋아합니다.
그 취미가 있어요?
의외로 저는 바이올린을 좀 오래 했던 것 같아요. 한 10년 넘게 했었고
혹시 바이올린 키는 거 영상으로
저희 아버지 디카에 있을 거예요. <laughs>
밸런스 게임 하나만 하겠습니다. SF 로맨스 하나, 둘, 셋.
저 완전 로맨스파죠.
오, MBTI 뭐예요?
그러니까 ISTJ 나오더라고요. 시즌 끝나고 드라마를 좀 많이 봤더니 F의 비율이 조금 늘었어요. 한 18% 정도? <laughs> 원래 0%였는데.
학교에서 와서 응원해 주나요?
골프 지식이 없는 남자. 전 자상한 사람이 좋아요.
오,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자상하시거든요.
오, 시즌 3승 이게
약간 제 이야기네요. <laughs> 모든 대회 탑10이 총액 상금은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아무리 계산해도 그래도 높을 것 같아요.
오,
하지만 저는 시즌 3승을 택하겠습니다. 다승왕을 제 또 다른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좀 보람찬 순간은 언제예요?
이렇게 골프 복장을 입고 식당에 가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번 이제 구단대항전 때 여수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또 제 이름도 많이 골프장에서 불러주시고, 골프 선수가 아니었다면 난 어떤 삶을 살았을까 사실 상상도 잘 안 되고 지금 아주 만족하면서 <laughs> 잘 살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팬분들께 카메라 보시고
국내에서 또 이제 저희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세요. KLPGA 화이팅!
네, 다음 선수 지목해 주시죠.
임희정 프로 하겠습니다.
그대로요?
네, 희정이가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박보겸 프로님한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어쩐지 아까 인터뷰를 하다가 저를 쳐다보더니 <laughs> 제가 지목당한 거였군요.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컨디션 어떠신지 좀 말씀.
사실 코스를 보고 저의 컨디션을 의심하기 <laughs> 시작했는데 심기일전해서 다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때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리허설을 해봤거든요. 잠만 잘 잔다면 내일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출시되지 않은 1경기를 들고 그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도움이 될 것 같고 오늘 또 신지애 프로님과 함께 라운드를 하면서 몇 가지 코멘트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들어갈 수 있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오는
TV에 노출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 <laughs> 2년 동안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팬분들이 TV에서 얼른 모습을 보고 싶다 말씀을 하셨는데 화면에서 만날 수 있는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취미가 있다면
요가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약간 온오프를 확실하게 하는 그런
좀 재활 쪽을 찾아보다가 요가를 하게 됐는데 되게 저랑 잘 맞더라고요.
사진 같은 거 찍어 놓으신 거 없어요?
있는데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요?
<laughs> 좀 더 자세가 <laughs> 완벽해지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골라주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프로님 저쪽 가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언니랑 같이 한 거 아니? 뭐야? <laughs> 언니가 먹을 거 얘기라고 해서 왔는데. <laughs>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KLPGA 강가율 프로입니다.
어떠세요? 2년 차인데.
확실히 작년보다는 조금 긴장되는 것도 좀 풀린 것 같아요. 작년에는 좀 마음이 앞서 나갔던 것 같아요.
올해는 좀 달라.
훈련도 열심히 했고 준비도 잘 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올해는 더 화이팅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임희정 선수랑 친하세요?
언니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제 첫 전지훈련 때 룸메이트 언니였었어요.
지목해준 임희정 선수한테 한마디 하세요.
언니 메인 스폰서인 대회만큼 언니가 꼭 우승해가지고 자켓 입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존댓말이에요.
존댓말이에요? 아직 반말할 사이는 아니에요?
<laughs> 아직 반말까지는 아닌가 봐요. <laughs>
지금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좋아요. 부산 날씨도 따뜻하고 바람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불어가지고
이번 대회 목표 어떻게 세우고 계세요?
이번 때 20등,
그럼 올 시즌 목표는 좀 어떻게 세우세요?
상금순위 30등 안에 드는 게 목표예요. 작년에 아무래도 시드전을 다녀왔다 보니까 올해는 시드전을 안 가는 게 또 첫 번째 목표예요.
알겠습니다. 취미가 있을까요?
취미요?
네.
취미가 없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먹는 거, 진짜 그거밖에 없어요.
먹는 거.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뭘 제일 좋아하세요?
날 것도 좋아하고 음식을 안 가려요. 네.
소고기 회.
소고기, 육사시미.
소고기. 육사시미.
네네.
아, 소고기가 1등이에요, 그러면?
그런 것 같아요. 육사시미를 좋아해요. 날 것을 좋아해요.
영한 남자친구가 있다.
<laughs> 첫 번째. 여기는 어떻게 보면 제 일터니까 신경이 안 쓰일 것 같은데 저도 골프장 밖에선 힐링해야 되는데 밖에서도 무뚝뚝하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최근에 대회 콘텐츠.
3승하고 카탈락이요. <laughs> 2등은 알아주지 않더라고요. <laughs>
가장 보람찼던 순간을 떠올려 본다면
TV로만 보고 팬이었던 언니들이랑 같이 경기를 하고 배워가는 경험이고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마음으로.
선수라서 힘들었던 순간도 있어요.
아무래도 매주 매주 친구들하고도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지 않나 생각해요.
누구랑 좀 제일 친해요?
또 01년생들이 많아가지고.
그때 티나는 속도 거의 보셨어요?
완전 봤어요. <laughs> 삐끼삐끼도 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맞아요.
01년생 해가지고 이따 한번 모실게요.
네.
다음 인터뷰 누구로 할지
마음 가는 거는 서진 프로를 지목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갤러리 와주셔가지고 함께 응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wing the World KLPGA 안녕.
가장 최근에 본 영화는?
미키 17? 생각보다 저에게 너무 어려운 영화였어요. 그냥 좀 멍 때리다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물구나무 벽에 혼자 서는 건 되는데 팔꿈치로 물구나무 서는 걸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멋진 발음으로.
Swing the World KLPGA 화이팅!